호세아 6장입니다. 오늘은 호세아 6장 1절만 보겠습니다. 호세아 6장 1절. <clears throat> 같이 한번 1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어린 시절 잠시이지만 가출을 작정하고 이제 집을 나갔습니다. 근데 어른들이 말이 그렇죠. 집 나가면 고생이라고. 그래도 이제 아버지와의 자존심 싸움. 그러니까 아버지는 <clears throat> 육군 사관학교를 가라. 그래야 이제 출세한다. 뭐 이렇게. 근데 저는 군인이 제일 싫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문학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 싸움에서 승기를 잡으려고 이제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집을 나가서 한동안 안 들어오니까 이제 아버지도 긴장하셨는지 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못 되어 이제 친척 할머니 집에 갔다가 할머니의 고발로 이제 아버지에게 붙들려 가게 됐죠. 가서 엄청 혼났죠. 또 엄청 맞았죠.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진 게임이구나. 그랬더니 아버지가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하고 싶은 거 해. 그거 어떻게 말리니? 그때는 제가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 아, 내가 이겼구나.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부모 입장에서 보니까 옛날에는 다 군인들이 출세하더라 이 말이죠. 군사정변이 계속 일어나던 시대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장돼 있는 군인을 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제가 간 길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오늘 그 내용이 그래요. 자기 길, 인생들인 자기 길을 가려고 그래요. 자기 길을 가려고 하고, 아버지 하나님은 너에게 중요한 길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이 돌아가자 이 말은 좀 원어 얘기를 조금 하면 레쿠 웬슈바 엘 에호와, 이 말이 뭐냐면 여호와께로 걸어서 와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께로 걸어서 와 이런 얘기. 그러니까 걸어서 여호와께 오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가 여호와께로 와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 근데 이제 오늘 돌아가자 여호와 우리를 찢으셨고 낫게 하실 것이고 치셨고 싸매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제가 앞서서 이제 가출 얘기한 이유가 인생은 항상 우리 안에 죄가 있다 보니 자기 소견대로 자기 마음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그대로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결국은 철저하게 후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길로 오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오늘 이제 말씀 제목을 제가 영적 본향으로의 복귀라 그랬는데, 그 전제 조건이 뭐냐? 그가 가지고 있는 죄성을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 뽑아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징계예요. 여기서 찢었다, 그 다음에 치셨다 이 말은 역사적으로도 이제 앗수르를 통한 고난과 나라가 멸망하죠. 뭐 북이스라엘은 722년, 남유다는 586년 다 망합니다. 그리고 포로가 다닙니다. 그리고 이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다시 복귀합니다. 성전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2000년 뒤에 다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왜 그분 징계 찍고 그 다음에 치셔야 되느냐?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한 그 공의로운 하나님이 심판과 징계가 없으면 회복이 없는 거예요. 회복이란 게 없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인생이라는 것은 아, 내가 잘못 갔구나, 내 하나님께 돌아가야지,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우리 어린 시절, 여러분도 어린 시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린 시절 여러분들 부모님 속 많이 썩였죠. 그래서 아유, 나는 아닌데요. 그런 사람, 예, 그렇게 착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경중이 다르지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부모님 말씀 안 듣는 게 참 많죠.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가 잘 몰라요. 내가 이게 불효자고 내가 이게 잘못했고 이거 몰라요. 누구만 알고 있느냐? 부모님만 알아요.
그래도 부모님은 그 사랑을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패서라도, 매를 대서라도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원하는 거예요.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제가 맞은 이유가 뭐냐? <clears throat> 안 때리고 그냥 그 길 가라 그랬으면 좋다 그러는데 이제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집 나가고, 응? 부모님의 속 썩이고, 집에 아픔을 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살지 말라고 그렇게 저에게 하시고. 그러니까 사실은 또 제 입장에서도 한번 맞아야 돼. 그래야지 편안하죠. 왜냐면 징계가 와야 그 편안하지. 또 언제 어떻게 저렇게 하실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원의 여정 가운데 영적 본향으로 복귀하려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요 다음에 뭐냐면 찢고 낫게 하시고 치시고 싸매 주셔야 돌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너희는 걸어서 올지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로 가라. 그러니까 우리는 그럼 왜 떠났느냐? 인생은 왜 떠났느냐? 인생이 늘 인생의 결함과 결핍은 뭐냐면 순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복종하면 좋은 인생이지만 우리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정도의 영적 수준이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거꾸로 놓고 보면 우리는 여전히 오늘도 찢고 낫고 치고 싸매고 이 인생의 이 수레바퀴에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단지 결국은 우리가 1절 초두에 나와 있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즉 걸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은혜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매맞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은혜고 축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권과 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할 수 없는 그런 여정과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원으로 반드시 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회개, 회심. 근데 그 회심은 우리 스스로, 우리 인격과 우리 인생이 가지고 있는 수준으로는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성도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와 그 고난, 이것이 누구에게 전가되느냐. 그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서 죽여야 돼요. 왜냐하면 인생이 <clears throat> 그것을 감당 못하니까. 그 감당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도록 그 구원의 구조, 구원의 그 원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셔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호세아처럼 이렇게 해갖고 인생들이 돌아오느냐? 못 돌아와요. 그래서 결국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그래서 그 인생의 수준이 있어요. 그 인생이 가지고 있는 그 영적 능력이 있어요. 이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결국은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인생의 연약함 때문에 몇 가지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는 몇 가지 장치를 마련해놔요. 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믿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면 저분만 쫓아가고 저분 믿으면 돼 라고 이제 우리가 그 복음 메시지를 들었어요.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우리가 그분을 쫓아가면 되잖아요. 그분을 따라가면 되잖아요. 그분을 믿으면 되잖아요. 그게 또 안 되더라 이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다 상을 차려놔도 그 밥을 못 먹는 게 우리 인생. 예, 우리 아이들이 <clears throat> 태아들이 이렇게 뭐 차려놓으면 그것을 못 먹죠. 그래서 부모님이 어떻게 그걸 어떻게 해요? 먹여줘야 돼. 그래야지 그 아이가 건강해지고 나중에 자기 스스로 먹을 수 있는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이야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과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런 이제 조금 실력이 생겼어요. 그죠? 실력이 생겼어. 그래 이 새벽 예배 제단도 쌓을 줄도 알고 기도할 줄도 알고 어떤 일이 있어서 아이 하나님 뜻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줄도 아는 그런 실력이 생겼는데 그럼 누가 그것을 했느냐? 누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돌아와. 내가 너희들 낫게 할 거야. 내가 너희를 치유할 거야. 회복할 거야. 그래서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언자, 선지자 아무리 얘기해도 안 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 그래서 이 예수를 따르면 돼. 요것도 안 돼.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내 선지자, 내 종들을 호세아를 비롯해서 그렇게 보내고 보내고 보냈는데 그래도 못하더라. 안 되겠다. 내가 너희에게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 그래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아 승천한 이후에 삼위일체의 영, 또 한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사도행전 2장에 하나님의 성령이 오사 우리 가운데 아예 우리와 함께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완전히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만나게 하고 예수를 고백하게 하고 그리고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내가 회개하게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은혜를 먹게 되고 사랑을 먹게 되고 은총 가운데 서게 되는 그런 실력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지금 역사하시기에 이 일, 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한 게 우리의 실력 때문에 회개한 게 아니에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이 시체와 같은 주검과도 같은 우리 존재 가운데 들어오셔서 뼈와 살과 힘줄과 모든 것을 주셔서 이제 생명, 살아있는 영, 루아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생을 만들고 그에게 생기를 불어넣은 것처럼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이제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를 다시 그 루아흐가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영으로 만들어 주셔서 말씀도 읽게 하시고 기도도 하게 하시고, 그래서 늘 여호와께로, 그리고 그 싸매시고 낫게 하시는 이 역사가 이 찢고 고통을 우리 가운데 그 경험하면서도 느끼지 못했던 우리 인생들을 주님이 오늘도 당신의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그나마 지금 우리가 주님을 찾게 되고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그러니까 감사할 것은 뭐냐? 그거예요. 아, 우리를 당신의 자녀, 그 영적 본향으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얼마나 노고가 크신지, 얼마나 그 애씀이 강력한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으로 오셔서 자기 몸 다 찢고 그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자기를 다 주시고 자기 하늘나라의 높은 지위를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그 고통과 그 아픔을 다 견뎌내시고 구원의 여정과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구속해내시고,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함께하사 우리를 낳고 싸매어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고야 마는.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가 먼 인생이잖아요. 그러니까 뭐에서 멀었느냐? 영적으로 철들려면 멀었는데 그 성령 하나님이 지금도 계속 역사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성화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만드시고 세워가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우리에게 자, 주님께로 우리 가자. 우리 하나님께로 가자. 아팠지? 힘들었지? 인생으로 사느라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고통스럽고 아픈 건 뭐냐? 죄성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하고 욕망대로 살려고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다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자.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자. 그래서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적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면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내 생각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목사도 목회의 생각이 있고 내가 목회할 곳이 어떤 곳이라는 그런 그 자기 아웃라인이 다 청사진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다 있는데 보면 하나님은 상상하지도 못하는 곳으로 자꾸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돌아놓고 보니까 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할 2절 3절에 보면은 살리고 그리고 일으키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를 살리고 일으키시는 역사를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인생에서 드러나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산 데서는 절대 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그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품에서 영적 본향에서 영적 안정을 가지고 영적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차 있는 줄 믿습니다.